안녕하세요, 고독저격입니다. 예, 오늘은 형님이랑 치즈 호떡, 예, 오늘 한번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반죽 여기 있고 치즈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식용유를 담아놔야 됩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호떡 반죽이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이렇게, 예, 발라줘야 돼요. 식용유를. 예, 한번 만들어 주시죠. 예, 저렇게 호떡 만들 때는 저렇게 이제 반죽을 이렇게 펴야 돼요. 예, 그래서 이제 손에다가 식용유를 발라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제 반죽이 달라붙겠죠. 그 설탕, 집에 이제 그 흑설탕이나 갈색 설탕이 없어서 흰설탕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치즈를 듬뿍, 예, 듬뿍 넣어주시고, 예, 싸주세요. 그 뭐 치즈 또 이거 호떡 보니까는 뭐 사 먹으러 가면 가격도 비싸더라고요. 뭐 2,500원에서 3,000원 뭐 이런다 하대요. 집에서 이렇게 하면 엄청 쌉니다. 예, 반죽할 때는 그냥 밀가루랑 막걸리 이렇게 뭐 설탕 좀 넣고 소금이랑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또 먹어보니까 맛있어서 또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호떡 이거 보면은 바로 뒤집어 주시면 안 되고 밑에 부분 있잖아요. 지금 지글지글한 부분 있죠. 여기가 이제 노릿하게 이제 살짝 익으면은 이제 그때 뒤집어서 눌러줘야 됩니다. 예, 집에서 하실 때 후라이팬 최대한 불을 약하게 해야 되고 기름은 넉넉하게 둘러줘야 됩니다. 예, 이렇게 됐죠. 예, 이렇게 되면은 누르개로 살살 눌러주세요. 살살 터지지 않게. 예. 그리고 오늘 또 비가 오고 태풍인데 뭐 바람 많이 안 붑니다. 비 많이 와서 호떡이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올해는 호떡 장사 한번 도전해 보려고, 예, 형님과 이렇게 연구를 또 하게 됐습니다. 좀 차별 안 되는 호떡. 예. 그리고 이제 그 반죽 믹스도 인터넷에 팔더라고요. 10kg에 뭐 녹차 호떡, 뭐 단호박 호떡, 흑미 호떡 뭐 이것저것 다 있더라고요. 한 25,000원, 예, 택비가 한 28,000원 되더라고요. 예. 근데 저는 이제 그냥 집에서 한번 자체적으로 우리가 한번 반죽을 만들어 봤습니다. 저 막걸리 넣고 맞죠? 막걸리 넣고, 예,
밀가루 막걸리 버터 좀 더 가고 설탕 좀 더 가고 소금.
예, 예, 그렇게 좀 들어갔습니다.
어.
좀 뭐 그래서 이제 맛은 이제 다 믹스마다 틀리죠. 이제 만드는 사람마다 이제 요리가 다 그렇다 아닙니까? 예. 예, 또 밑에가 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익었으면 이렇게 뒤집어 줘야 됩니다. 아, 좋네요. 예. 이렇게. 너무 세게 넣으면 터져요. 터져. 살살. 예, 살살 눌러줘야 된다. 부드럽게. 자글자글 이렇게 잘 꼽히고 있네요.
그리고 또 이거 반죽 같은 거를 좀 하다 남으면은 냉장고 넣으면 되죠. 또 걷어놓고. 그렇죠. 예. 어차피 이제 좀 발효가 되면 더 맛있으니까. 예. 오늘 보니까 형님이 좀 이렇게 넉넉하게 이제 좀 하려고 많이 했어요. 예. 오늘 저거 다 못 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저녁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구우면 되겠네.
몇 개 더 구워, 몇 개.
몇 개 더?
세네 개는 해야지 그래도. 쓸 수 있으면 다 쓰고
음,
구워보는 거죠 그냥. 치우도 잘 먹던데.
지우도?
침 흘려 얘. 예, 여러분들 우리 치우 있죠? 흑구 진돗개. 제가 호떡 먹고 있으니까 계속 쳐다보더라고요, 이 치즈 호떡. 근데 그래서 제가 한번 한 입을 줬어요. 애가 와 너무 맛있었는지 침을 계속 흘립니다. 예.
해줘야 되겠네, 그럼 같이.
아니 너무 많이 주면 안 돼. 좀 그냥 내가 먹을 때 그냥 한 입 정도 그냥 먹으라고. 몸이 안 좋아 설탕 하는 게. 치즈는 몰라도. 그리고 또 치즈가 이게 보니까 너무 막 저렴한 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좋은 마트 가서 좋은 거 샀는데 1kg에 7,000원 그런데 안 짜고 맛있더라고요. 예. 짠 거는 이제 몸 그게 좀 싼 거라 하더라고 치즈가. 그래서 맛있더라고요 이게. 그거로 뒤집어 이거로 하는 게 낫겠다. 터지겠다. 이게 집게 있잖아요. 또 집게도 이렇게 생긴 거 말고 이렇게 넙떡하게 생긴 게 있거든요. 이렇게 넙떡하게 볼록하게. 그게 더 좋아요. 요거 집에 우리 쓰던 거 이제 그냥 그대로 이제 한다고. 이게 지금 부침개 뒤집는 거로 뒤집는데 그거로 바로바로 뒤집으면 더 빨리 되더라고요. 또 집게, 호떡용 집게는 옆에가 뭉툭해요. 뭉툭한데 이게 바로바로 이제 이거 부침개 뒤집는 집게가 없어도 되더라고요. 참 편하다 이거죠. 좀 치워놔야겠네.
됐.
됐어요. 이거 놔두세요. 이렇게 하나가 완성됐습니다. 어따 막 맛있겠네요. 치즈가 막 쭉쭉 늘어납니다. 보시면. 또 저 한 번 더 설탕. 아니면 이건 자기 이제 기호에 맞춰서 넣으면 돼요. 설탕을 좀 단 거 싫어한다. 설탕은 조금만 넣고 그 치즈를 많이 드셔도 돼요. 예. 자기 스타일대로. 예. 조금 많은 게 좀 이렇게 손이 이제 빨라야 돼요. 안 그러면 막 터져갖고 막 다 삐거든요. 예. 이렇게 만두 싸듯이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살살 살살 눌러주고. 손으로 하지 말고 찍 이거로 해. 손 비면 더 걸려. <clears throat> 좀 문 열어야 되겠다. 아, 덥다.
한 3개만 굽고 그럼 내일 하자. 3개만 하고. 배불러서 못 먹겠네. <coughs> 더 뒤집어줘야 되는데 익었다. 예, 그리고 불을 최대한 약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안 타거든요, 호떡이. 이 호떡이 구우는 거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봤을 때 이게 초보자 했을 때 이게 만약 호떡 구우려고 그러면 한 며칠 정도 걸릴까요?
한 2, 3일은 좀 손이 익어야 될 것 같아.
맞죠?
응,
또 주의해야 될 게 이게 기름 있기 때문에 또 튀니까, 예, 요거는 좀 조심해야 된다 그러네요.
응. 위험하고 하니까.
구울 때. 저도 아까 좀 기름도 튀었어요. 제가 한번 이제 그거 <laughs> 하다가, 예, 해보니까 기름 많이 튀고 그러더라고요. 항상 처음 태어나서 호떡 구워봤습니다. 저도. 살짝 눌러줘야 된다 이제. 형님. 좀 눌러줘.
응,
너무가 두꺼워지면은, 아니 그리 누르는 거보다는 요 끝에 누르는 게 더 좋거든요. 그러면 안 터지고 돼. 아니 그리 말고 한쪽에만 누르지 말고 봐봐. 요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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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면은 잘 안 터지더라고요.
응.
어차피 좀 벌려 나가야 되거든 이게. 아, 하나 또 터졌다. 뒤집어줘야겠다. 예, 밑에 또 익었게 되면 뒤집어줘야 됩니다. 아, 좀 탔네요. 예, 그런 거는 아까 그 이제 하다가 좀 남은 건가 봐요. 버려야 돼요. 이거 닦아줘야 됩니다. 치킨타워로. 예. 탄 거 먹으면 몸에 안 좋잖아요. 예. 그게 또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또 그렇고, 손님들이 뭐 탄 거 먹으려고 하겠습니까? 이렇게 노릇한 거 안 탄 거 먹으려고 하지. 이것도 살살살살 이렇게 눌러주는 게 좋고요. 이렇게. 이게 아까 보니까는 속을 지금 너무 많이 들어가서 그래요. 속을 조절해야 된다. 이거 탄 거 보이시죠? 터진 거. 터진 이유가 누르면서도 문제도 있겠지만은 속이 이제 너무 많이 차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속 조절이랑 밀가루라는 게 잘 익혀야 되겠죠. 자기 감각에서. 보통 이거 하나 굽는데 보니까 시간이 뭐 꽤 많이 걸리네요. 예. 제가 봤을 때 붕어빵이랑 호떡을 둘 다 해봤거든요. 붕어빵이 더 훨씬 쉽습니다.
혹시 붕어빵 구우면 너무 되잖아요. 호떡은 구우면 너무 어떻습니까?
딱딱해지지.
예, 맛이 없어요.
맞아. 응,
예, 붕어빵인데 구워놔도 한 30분은 이렇게 거치대라고 그러나요? 붕어빵?
응,
30분까지 맛이 있잖아요. 그쵸?
응.
제가 붕어빵을 진짜 오래 구워봤는데, 이 호떡은 보니까는 이게 또 그런 또 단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 바로 먹기에는 이제 바로 호떡은 바로 구워서 먹는 게 좀 좋고, 구워놓고 나면은 맛이 없더라고요. 붕어빵은 오히려 바로 먹는 것보다는 거치대에 한 10분 정도 놔두는 게 더 맛있죠.
좀 바삭하고
그렇죠? 예, 더 바삭해지니까 수분도 좀 더 날아가고. 근데 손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막바로 구우면 <laughs> 맛있. 어.
붕어빵 바로 구운 게 맛있다고 생각하죠. 그렇죠? 예. 근데 어떤 게 뭐 더 지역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붕어빵이 더 잘 되는 데도 있고 호떡이 다 잘 되는 데가 있습니다. 예. 그건 자기가 뭐 또 좋아하는 거는 하면 되겠죠 뭐. 보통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뭐 장사할 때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한번 해보잖아요. 음식. 저는 좀 그런 타입입니다. 요번에 속을 좀 이렇게, 예, 잘 맞춰서 넣어. 설탕을 좀 해넣어보라니까 또 두 숟가락 했네. 아, 맛을 비교해보려고 했더만.
다음번에 한 번 더 일단 한 번 더 하고.
예. 그래, 치즈가 많이 들어가잖아. 그러면은 그게 더 낫지.
응, 응,
설탕은 한 숟가락 넣어봐. 난 너무 단 거 싫어한단 말이야. 여러분들도 단 게 싫어하는 분들은 설탕은 두 숟가락 하지 말고 한 숟가락. 두 숟가락 하면 엄청 달고 진짜 맛있어요. 맞아. 벌써 이제 영상이 지금은 10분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호떡 구우면서 제가 영상 찍고 있었는데 그때 그 태풍이다 보니까는 안전 문자 와갖고 동영상이 꺼지더라고요. 핸드폰 찍고 있는데 난감했습니다. 이렇게 다시 찍고 있어요 지금. 요번에 형님이 이제 뽑고 있는 거고, 다음번에는 한번 또 저도 한번 영상 또 한번 남겨볼게요. 다음번에는 형님 팥호떡 한번 만들어봐도 되겠다.
응,
팥호떡, 슈크림 호떡 이런 거 있잖아. 또 메뉴.
응. 맛있겠네.
예, 그것도 괜찮지 않겠죠?
응,
괜찮겠죠? 예. 오늘은 이제 치즈 호떡. <coughs> 이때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게 좋더라고요. 보세요. 이렇게 살짝살짝 요 끝에 있죠. 이렇게 그럼 더 이렇게 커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너무 뭉쳐버리면은 호떡이 잘 안 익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아 뜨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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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살짝, 예, 이렇게 눌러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뒤집어 주시고, 예, 불이 조금 세네요. 줄여주세요.
이제 바람도 좀 부네요. 예. 태풍 올라온다고. 비가 오늘 엄청 많이 왔습니다. 어제부터 강물이 많이 불었어요. 지금 보니까 태풍 피해 좀 없었으면 좋겠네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설탕 두 숟가락에 치즈가 많이 들어가니까 옆에 좀 터지는 부위가 나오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오히려 설탕은 하나 정도만 해도 달 거 아닙니까? 그죠?
응.
제 생각은 그래요. 먹어봐야 되긴 하겠지만은. 그래서 치즈도 약간 단맛도 있고 짠맛도 좀 나죠.
그렇지.
아무래도.
어, 고소한 맛하고.
예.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모르겠어요. 뭐 단 거 좋아한다 하면 설탕 뭐 두 개 해도 되겠지만은 보편적으로 뭐 맛을 좀 찾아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느끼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불은 최대한 약하게 하고 기름 적게 해도 되죠. 예, 그렇게 해도 됩니다.
음.
예.
요거는 튀겨서 구우니까 좀 고소한,
근데 이제 기름을 이렇게 많이 붓고 이제 보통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이 기름 많이 붓고 호떡 굽는 이유가 있습니다. 빨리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손님들이 안 기다려요.
응.
추우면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막바로 가지. 응.
붕어빵 구워보는 거 어때요? 5분 이상 안 기다려 하잖아요.
어.
그죠? 5분도 막 겨울에 하나 추울 때
1, 2분도 기다리기 힘들지.
그런 분들 많아요.
응.
예. 우리나라 사람들이 엄청 성질 급하다니까. 저도 붕어빵 굽고 나서 그거 알았어요. 진짜 진짜 급하구나. 안 기다리시더라고. 그냥 가요. 진짜 먹고 싶은 사람 혹은 이제 자기가 아니더라도 가족이 이제 예를 들어서 꼭 이것 좀 붕어빵 사와라 부탁했을 때는 기다리더라고요. 그쵸? 예.
응, 그렇지.
그런 케이스 아니면은 잘 안 기다립니다. 그래서 충동구매 특히 하는 분들은 안 기다리고 그냥 가시잖아요.
응.
그쵸? 예. 그러니까 이제 신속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요 기름 먼저 부어야 됩니다. 기름 붓고 했는데도 그 시간 좀 많이 걸리죠. 불을 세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응. 타지.
타잖아요.
어.
예, 타잖아요.
겉은 타고 속은 안 익고 그런 현상이지.
예, 맛이 없어져요.
예.
그 붕어빵도 그렇습니다. 센 불에 막 구워달라고 하거든요. 예? 저는 그래서 안 된다 해요. 그래서 그 손님이랑 다툰 적도 있어요. 진짜로. 안 됩니다, 손님. 저는 맛있게 손님한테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됐어, 고마 귀찮아. 빨리 구워줘. 막 이런 분들 계시죠.
응.
빨리 가고 싶어. <laughs> 가면서 급해. 예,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붕어빵이 개판됩니다. 예? 끝은 타고 속은 안 익고 풀냄새가 올라오죠. 그렇죠.
그렇지.
밀가루에서.
응.
예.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요번에는 설탕 한 숟가락 넣나요?
어, 한 숟가락.
예, 설탕 한 숟가락 넣기 때문에 치즈가 더 많이 들어갔습니다. 예, 요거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 굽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 해야 되겠어요. 저희도 이제 저녁을 먹어야 되고, 요 남은 거는 뚜껑 덮어서 냉장고 넣어놓으면은 예, 내일도 구울 수 있죠. 예, 내일 간식으로 해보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막걸리에다 또 하니까는 그래 뭐라 해야 되노? 이 밀가루가 반죽이요. 좀 그 옛날 호떡 맛이 좀 나긴 나죠, 향수가.
응.
그리고 또 막걸리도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뭐고 효소라고 보면 되잖아요, 그죠?
그렇지.
치즈도 효소고.
어.
그래서 그런지 오히려 더 잘 어울리는 느낌도 나죠.
좀 은은하면서 그런 맛.
예, 좀 그런 향이 나죠.
아, 아.
치즈도 효소고. 모르겠어요. 다른 믹스 뭐 녹차 믹스나 뭐 다른 거 있잖아요. 뭐 흑미 믹스도 있고 뭐 단호박 믹스도 있고 믹스가 많더라고요. 그죠?
응,
찹쌀 믹스도 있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막걸리로 이렇게 반죽하는 것도 나쁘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반죽하는 거 배율만 하면 되잖아요.
응, 그렇지.
어떻게 하는지.
응,
예. 다음에는 뭐 저희도 이제 더 맛있게 이렇게 해서 이거 어떻게 만드는 그 배율 같은 것도 제가 좀 남겨놓을게요. 설명란에 남겨놓으면 되잖아. 형님 어떻게 만들었다는 거 맛있게.
응, 응,
요것도 그대로 해도 되고 이제 만드는 거 집에서 막걸리 호떡, 막걸리 반죽으로 한 치즈 호떡. 예. 그리고 또 막걸리 좀 남으면 뭐 또 한잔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그죠? 하다가 남으면 뭐요?
어,
예? 그 다 넣을 필요 없잖아요. 그죠? 집에서 할 건데. 요 가정에서 이거 한 손 하는데 그 얼마 정도 했습니까? 썼습니까?
저거?
대충 막걸리 얼마짜리 사갖고?
뭐, 1,200원짜리 사가지고 뭐,
그게 500m짜리입니까? 500리터?
한 750 정도 되는데, 어,
750? 아, 그럼 얼마 반 들어갔어요? 아니, 그냥 물 안 넣고 막걸리만 넣었어요?
어, 막걸리만 했지.
막걸리만 넣었어요?
어,
그 애들이 먹으면 체할 것 같은데요.
아니, 다 날아가.
<laughs> 아, 날아갑니까?
알코올이.
아, 나는 약간 알딸딸한데 지금.
알딸딸해.
<laughs> 예. 그러니까 뭐 막걸리만 넣어도 충분히 된다 그러네요.
응,
맞죠? 예, 부담도 안 들고. 오히려 이거 뭐 치즈호떡 집에서 한 사 먹으러 가면 얼마, 밖에서 사 먹고 2,500원, 3,000원 하잖아요.
응.
괜찮잖아요. 애들도 참 좋아할 것 같습니다.
같이 만들면, 어, 추억도 남기고.
예, 또 재미도 있고. 예, 저도 오늘 이렇게 형님과 또 추억도 남기고, 그리고 이제 이게 뭐 호떡이 지금부터 이제 가을부터 이제 시작하잖아요. 이제 장사 한번 도전해보려고. 이게 실용 가능성이 더 있는지 이제 붕어빵이랑 같이 해봤잖아요.
응,
어떻게 더 나은 건지 한번 선택을 해볼 생각입니다. 아니면 이것도 한번 해보고 경험 삼아. 또 재미도 있지 않습니까? 이게 또 해보는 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해요. 붕어빵이 더 수월한 것 같아요. 예, 붕어빵이. 그래서 계란빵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계란빵도. 또 추억의 빵, 계란빵이기 때문에. 눌러갖고 뒤집어줘야 되겠네. 밑에 이제 익었다. 가자. 아, 확실히 반죽을 좁게 하니까 빨리 익긴 익네. 작게 하니까.
응, 잘 익었네.
아, 예, 잘 익었습니다. 금방금방 됩니다. 크게 하는 것보다는 작게 하는 게 또 이제 반죽이 빨리 익네요. 잘 생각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대충 익어서 이제 빼도 될 것 같은데요. 예, 호떡을 오늘 한 뭐 이렇게 구워봤습니다. 이게 좀 가위로 한번 잘라주세요. 치즈 좀 보여줘야 되니까. 가위가 잠깐만요. 제가 갖고 올게요. 바로 구운 거 치즈가 어떻게 되는지 잘라보세요. 예. 치즈가 어휴 늘어나네요. 예. 와, 장난 아닙니다. 이렇게 늘어납니다. 보여주세요. 한번 또 잘라주세요. 어이구 이거 떨어졌다. 쭉쭉 늘어나네. 잘 봐봐. 치즈 있는 부분. 예, 떨어주세요. 예, 요렇게 속은 이렇게 늘어납니다. 예, 보이시나요? 쭉쭉. 예, 저희가 우리 막 피자 먹는 그 치즈거든요. 예, 오늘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애들도 엄청 좋아할 겁니다. 예, 좀 이게 치즈 덕후들, 저처럼 이제 치즈 좋아하는 그 덕후들은 예, 아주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그리고 이제 반죽 저거 어떻게 만드는지 예, 형님한테 물어봐서 제가 설명란에다가 예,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맛있는 저녁 식사 하시고 또 태풍 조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에 또 봬요. 안녕.